안녕하세요. 존리의 부자학교 존리 대표입니다. 저희 사무실이, 존리의 부자학교 사무실이 그 송파로 옮긴 지 벌써 한 달이 돼가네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주식 투자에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저는 그게 굉장히 고무적인 생각이라 하고요. 특히 요새 주식시장이 오천까지 가느니 마느니 여러 가지 희망적인 얘기가 들리기도 합니다. 근데 어, 그동안 주식 투자에 관심이 없던 분들도 이제 주식 투자에 흥미를 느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반드시 어, 꼭 주식 투자하기 전에 알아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하나씩 그 여러분들께 어, 짚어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주식 투자했을 때 많은 분들이 어, 어떤 부분에서 실수를 많이 할까 보니까요. 그 리딩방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사람들이 나보다 주식을 훨씬 많이 아니까 저 사람들한테 내가 어, 기대면 좀 그 성공적인 주식 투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주식 가격을 맞히는 직업은 이 세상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마치 내가 도박을 잘한다고 얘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리딩방에 절대 속으시면 안 돼요. 저 사람들이 찍어주는 종목을 찍으면 내가 부자가 되겠지 않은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많은 돈을 내시고 뭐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내셔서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주식에 투자하면, 어, 성공적인 주식 투자가 되겠구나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주식 투자를 단기적으로 어떻게 갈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훌륭한 투자가가 되려면요, 몇 가지 반드시 지켜야 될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세상에 주식 투자의 전문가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만 전문가는 아니지만 좀 더 훈련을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어떤 주식을 사면 올라갈 겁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과거의 경험으로 봤을 때 이런 주식에 오랫동안 투자하면 돈을 벌 것 같습니다 얘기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투자와 도박의 차이입니다. 투자는 내가 나름대로 이 미래를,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거거든요. 미래에 이런 종목이 잘 될 것이다, 이런 기업이 잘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랫동안 투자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문가가 아니고요. 하나의 그 훈련된, 어, 경험이 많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어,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 리딩방에서 얘기하는 사람들이 이번 달에 무슨 주식이 올라갈 거다, 이런 거에는 절대로 현혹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당장 시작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주제 갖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